그래서 이제 두 번째 시간 갖도록 하시죠. 앞에서 규봉 스님의 이야기를 가져와서 참선을 보는 여러 가지 안목이 있는데 그 중에 먼저 진리의 눈을 뜨고 그리고 어, 그 눈 뜬, 그 진리, 진리의 눈 뜬 그 눈뜸의 바탕에서 차례로 닦아나가는 것이 돈오 점수의 논리였다. 그리고 규봉 스님은 그것이 어, 또 규봉 스님의 이 설을 받은 보조 스님은 그것이 달마 스님으로부터 내려오는 선종의 정통이라고 보았다. 이게 이제 핵심이 됩니다. 그럼 이제 선종은 그런 점에서 이제 교종과 다르다 이겁니다. 교종은 차, 차례차례 닦는 것은 동일한데 차례차례 닦아서 마지막에 깨닫는다. 근데 우리는 먼저 깨닫고 나중에 어, 완성한다. 그러므로 선종이 우월하다. 이, 이 얘기입니다. 이 얘기예요. 어, 사실 이, 이러한 논리가 있다 보니 이제 조사선이 여래선보다 더 뛰어나고 시원하다. 절집에 들어가는 순간 깨달으니까 말이죠. 그런 이제 논리도 있게 되고, 우리나라에만 있는 진귀조사설도, 진귀조사설은 이런 겁니다. 부처님이 보리수 아래서 깨달으셨어요. 그래서 가만히 깨달음의 경계를 살펴보니 아직 미진해서 히말라야 산에 숨어 살던 진귀조사에 가서 점검을 받고 깨달음을 한층 더 증진시켰다는 얘기입니다. 이건 우리나라만 있고 말도 안 되는 얘기인 거죠. 그러면서 이제 선종의 우월함, 소위 언어 문자를 뛰어넘은 어, 별도의 깨달음 세계의 위대함에 대해서 이제 표현하기 위한 만들어진 얘기입니다. 만들어진 얘기인데, 어, 규봉 스님은 이것이 이제 소위 해오를 바탕으로 한 이 깨달음이 실질적인 꼬, 깨달음의 지점에 골인하는 증오에 비해서, 증오에 비해서 훨씬 뛰어나다. 이 시스템이 이렇게 이제 주장을 한 것이고, 이제 성철 스님은 그것은 유심에 호소하는 건데, 어? 어, 소위 알고 이해하는 일에 허, 호소하는 건데, 알고 이해하기를 멈추는 일, 일로 불교 공부는 시작되는데, 알고 이해하는 일에 매달려서 공부를 해나간다면 그게 공부가 되겠느냐. 이게 이제 성철 스님의 주된 비판이라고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십삼 다시 이 번 한번 읽어보시도록 하겠습니다. 깨달은 뒤에 처음으로 십신의 지위에 진입한다. 이랬어요. 이거 이제 어, 아까 말씀드렸던 중국에서 소실된 어, 법집 별행록이라는 책의 어, 전록에서 나오는 거니까 이 보조 스님이 이제 이렇게 전하는 거지요. 깨달은 뒤에 처음으로 십신의 지위, 아까는 십주에서 시작한다고 했는데 십신의 앞에 아직 범부의 자리거든요. 십신은.
아직 부처님의 소위 진여 불성을 제대로 보지 못하고 그것이 있다는 소리만 듣고 아 그러시구나 하고서 큰 스님이 말씀하셨으니 부처님이 말씀하셨으니 달마 스님이 말씀하셨으니 믿어야지. 그러니까 신이거든요. 그 십신의 지위에서 벌써 깨달음이 성취된다고 하니 성철 스님은 여기서 십 주도 내가 참, 참지 못하겠는데 <laughs> 십신은 진짜 참을 수 없다. 이렇게 이제 말씀을 하시는 지점이 되겠습니다. 두 번째 문장 읽어보시겠습니다. 역시 규봉 스님의 얘기입니다. 처음 깨달은 사람은 설법을 하지 못하며 질문이나 문제 제기에 모두 아직 제대로 대답하지 못한다. 어, 보조 스님이 적극적으로 신통력이 왜 없느냐 하고 묻는 어, 이 질문에 대한 답변으로 제시한 것이기도 해요. 처음 깨달은 사람은 설법을 하지 못한다. 어리벙벙한 거죠. 내가 지금 체험한 것이 과연 깨달음인지 어리벙벙한 거죠. 그리고 나서 설법을 하지 못하고 질문이나 문제 제기에도, 그런데 왜 어, 부처님은 어, 그렇게 우유죽을 드셨을까요? 왜 이제 일곱 걸음을 걸으셨을까요? 지난번에 누가 질문하셨던 왜 어, 성철 스님은 그렇게 어불성설의 말씀으로 법을 설하셨을까요? 이랬을 때 글쎄 하면서 더듬더듬 거리는 일이 있게 된다 이 말입니다. 있게 된단 말입니다. 그래서 이제 문제 제기 아직 제대로 대답하지 못한다 이랬습니다. 말하자면 어, 우리가 환자예요. 그러면 환자에게는 먼저 약을 먹여야 될 것이고, 약을 먹이면 혼수 상태에서 깨어나겠지요. 깨어나서는 나, 아버지 나 누군지 알아 하면 눈을 뻔히 뜨면서 이제 알기는 알 것 같은데 입으로는 말 못하는 거라. 그러다 물도 좀 드시고 뭐 하다 보면 이름도 대고 이제 말도 시작한다고요. 그러다가 이제 조금 있으면 점점점 기력을 회복해서 어, 말을 잘하게 돼. 말을 잘하게 돼. 그리고는 더 기력을 회복하면 걸을 수 있게 되고 정상인으로 이제 병이 나은 사람으로 활동을 하게 된다 이 말입니다. 불교의 어, 공부도 이렇게 똑같다는 거야. 병들은 범부가 있어요. 내가 부처임을 모르는 겁니다. 내가 법의 왕임을 몰라. 법의 왕자임을 몰라요. 그래서 이제 어, 거지로 자처하면서 사는 거라고요. 근데 그에게 이제 불성이, 너에게도 불성이 똑같이 있다. 너희 어, 옷에는, 너희 옷에는 소위 불성이라는 구슬이 모 너희 재산으로 온전히 너희 재산으로 꿰매져 있고 뭐 이렇게 설법을 한다고요? 그러면 어, 이게 설법이 약입니다. 이 설법을 듣고 아하, 나도 부처인 모양이다. 알고 보니까 내가 부처의 아들이네. 그, 그러니까 우리가 불자잖아요. 아하, 내가 부처의 아들이네. 하고서는 이제 어, 자기가 부처의 아들임을 믿게 됐는데 이런저런 걸 물어보면 멈추는 바, 머무는 바 없이 그 마음을 낸다고 했는데 그게 무슨 말씀입니까? 라고 하면 대답하기가 막연한 겁니다. 말을 아직 못해요. 아직 제정신이 안 돌아온 겁니다. 그래서 어, 이름은 불러줄 수 있는데 뭐 이 사정을 잘 모르는 겁니다. 그러다가 점점점 사정을 잘 알게 되고 말을 잘 하게 돼서 경전에 있는 얘기들을 어, 문제없이 설명해내는 지점이 있게 된다는 겁니다. 그러가다가 드디어 바라밀을 닦고 여러 지위를 차례차례 승급하다 보면 눈, 눈길 한 번, 손짓 한 번조차 부처님의 감동스러운 설법 아닌 것이 없게 된다. 이게 완전히 나은 사람의 일이다. 이렇게 이제 설명하고 있는 중입니다. 그래서 이제 처음 깨달은 사람은 설법을 하지 못하며 이제 막 약, 약을 먹어서 제정신 든 사람은 비몽사몽인 거죠. 그러다가 어, 점점점 말을 하게 되고 걸어 다닐 수 있게 되고 부처가 된다. 이런 얘기를 이렇게 이제 환자를 낫고는 일로 설명을 했습니다. 어, 이 성철스님이 이 문제에 대해서 이렇게 얘기합니다. 깨달았다고 하면서 어, 그러면 이제 성철스님은 누가 그랬다는 거예요. 어, 자꾸 내 몸에서 향기가 납니다. 어디서 들어보셨을걸요? 아, 그런 사람 많습니다. 스님 법당에만 들어가면 스님 방에서는 향기가 납니다. 이런 사람도 있고, 이게 조금 더 하면 내 몸에서 향기가 나. 내 몸에서 자꾸 향기가 납니다. 이건 깨달음이 아닐까요? 라고 이제 물으러 왔다는 겁니다. 그래서 어, 그러면은 그 사람한테 물어봐라. 네가 맡아도 네 몸에서 향기가 나는지. 다른 사람이 자꾸 당신 몸에서 향기가 난다 하는 거야. 향기를. 그러니까 그건 잘 모르겠는데요. 그러면 이제 에라이 하고서 쫓아보냈다는 겁니다. 그렇게 가벼운 질문으로부터 소위 깨달음의 지혜를 점검하는 질문에 이르기까지 이런저런 대답이 떨어져도 떨어지는 즉시 답이 나와야지. 잠깐만 생각 좀 해보고요. 이렇게 하면 벌써 깨달음이 아니라는 게 선문의 공통된 대응 방법이었어요. 대응 방법이었어. 그래가지고 만나자마자 멱살을 탁 잡고 말해봐 했는데 그 자리에서 내놔야지 잠깐 정신 차린 뒤에 내놓으면 이건 거짓말인 거예요. 그리고 그 거짓말은 우리도 조금만 시간 주면 할 수 있어요. 우리도. 그런데 이제 그 자리에서 내놔야지. 거울처럼. 거울처럼. 그래서 그걸 내놓게 하기 위해서 성철 스님하고 향곡 스님은 돌멩이를 들고도 싸웠고, 이, 이 많은 바위덩이를 갖다 발에다, 발등에 던, 일부러는 안 하셨겠지만 지금도 묘관음사에 가면 탕마정이라고 있는데 우물이 하나 있어요. 거기다 서로 처박아 놓고 말해봐라 해서 진리에서 벗어난 말 나오는지 안 나오는지를 서로 점검했다는 우물도 있습니다. 우물도 있어요. 그러니 어, 그것이 선가의 기풍인데 뭐 말을 잘못한다고 여기에 꽂히신 거예요. 그래가지고 그걸 깨달음이라고 한다면 그건 망발도 그런 망발이 없다 하는 것이 이 문장에 대한 비판이 되겠습니다. 실제로 원오 스님은 원오 극근 스님이라고 유명했잖아요. 원오 스님은 어, 자기 스승의 밑에서 불등 스님이라는 분이, 이, 이분들이 다 불짝, 불짤도님이거든요. 이분도 불과 스님이었어요. 근데 이 불자돌림 스님인데 불등 스님이라는 스님이 하나 나옵니다. 깨달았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너 일로 와봐, 일로 와봐 해가지고 이제 산책을 갑니다. 산책을 가서는 폭포, 깊은 폭포에 들이밀어 놓고는 거기서 나오려고 하면 밀어, 밀어놓고 말해봐. 말 나오려고 하면 밀어놓고 질문하고, 이렇게 해서 질문을 한 끝에 와 진짜네 하고 <laughs> 건져줬다는 겁니다. 그게 한 번도 그냥 허투루 허투루 말 못하고 더듬거리는데도 그만하면 됐어 라는 경우는 선종에 없었다. 이것이 성철 스님의 이 문장에 대한 비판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이 문장을 가져왔던 것 같고요. 십삼 다시 삼은 음 뭐 가져오지 읽지 않아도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어, 규봉 스님 글을 잘라서 진울 스님이 설명한 절요라는 책에 절요라는 책에 어, 돈오점수의 의의는 대표적인 대승경전, 기신론, 원각경, 화엄경 등의 그런 얘기가 있다. 돈오점수론이 있다 하는 얘기를 어, 이 소위 증거물로 제시를 한 경우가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어, 성철 스님 여기에 대해서 뭐라고 하냐면 선은 교가 아니다. 예? 선은 교가 아니다. 선은 교 밖에. 그러니까 뭐라고 해요? 교외 별전이라고 하잖아요. 교 밖에, 화엄경, 법화경 밖에 별도로 전한 이심전심의 법이지. 교외 별전, 이심전심의 법이지. 경전에 그랬다고 선종에서 맞아라고 할 이유가 없다. 왜냐하면 부처님 마음이 직접 들어왔는데 부처님 말은 이렇게 해석할 수도 있고 저렇게 해석할 수도 있는, 아, 있는 거 아니냐 실제로는. 근데 부처님 마음은 부처님 정수리에서 내 정수리로 들어왔는데 어떻게 왜곡시킬 수 있겠느냐. 그래서 마음에서 마음으로 전한 이, 이것이 최고인데 밑에 것을 끌어다가 이것의 정당성을 부여해서는 어떻게 했느냐. 이런 이제 소위 교학에 대한 선종은 교가 아니다 하는 얘기로 이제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십삼 다시 사를 한번 보실까요? 읽어보시겠습니다. 우선 마음의 본성이 본래 청정하고 벌, 벌, 번뇌가 본래 공적함을 믿고 이해해야 한다. 그리하여 믿음과 이해에 의지하여 냄새에 배듯 닦아나가는 것이 좋다. 이게 이제 정해결사문입니다. 어, 지눌 스님이 당시 불교계의 수행 풍토를 진작시키기 위해서 도반들을 모아서 선정과 지혜를 함께 닦는 결사를 수선사에서 해요. 수선사가 어디 있는지는 아시죠? 삼광사 선방이잖아요. 지금도 우리 거기 가서 한번 어, 백팔 기도, 백팔 참회도 했거든요. <laughs> 약간, 약간 좀 행패였죠. <laughs> 왜냐하면 성철 스님의 법을 삼광사 대웅전에서 우리가 한번 했다고요. 기억나시나요? 아, 여기 안 계시는구나. 우리 거기 가서 백팔 배 했어요. 그래서 백팔 배 하는데 이제 우리 방식으로 한 거예요. 그러니까 선방하고 가깝단 말입니다. 깜짝 놀래가지고 <laughs> 스님들이 찾아왔는데 마침 백련암 스님도 있었어요. 그래서 이제 속으로 은근히 기분이 좋으셨던 뭐 그런 일들도 있었습니다. 법이 훌륭하고 소위 인간적 감정을 떠난 것이긴 해도 아무래도 감정적으로 그런 이제 흐뭇함, 우리께 더 좋음, 이런, 이런 건 왜 없겠어요, 그죠? 그런, 어, 소위 정해 결사문으로 공부 결사를 시작했던 장소가 거기였어요. 근데 이제 정해 결사문에 나오는 얘기입니다. 마음의 본성이 본래 청정하고, 마음의 본성이 본래 청정하다는 건 시비 선악이 없는 자리입니다. 이게 마음 바탕이므로 심지라고 불러요. 그리고 본래, 본래 성품이므로 본성이라고 부르고, 각자가 가지고 있으므로 자성이라고 부릅니다. 근데 여기에는 이건 거울 바탕이라서 우리 모두가 갖고 있는, 그리고 우리 모두가 공유하고 있기도 한 하나의 거울입니다. 큰 거울이에요. 대원경이다 이 말입니다. 큰 거울이에요. 이 큰 거울은 본래 청정에서 중생에게도 부처에게도 차별이 전혀 없다. 이게 이제 본래 청정한 자성의 이치입니다. 번뇌 또한 본래 공적합니다. 번뇌가 별도로 있는 것이 아니라 번뇌는 인연 따라서 일어났다 사라지는 하나의 환영일 뿐이라고요. 그러니까 번뇌하고 싸우면 뭐라고요? 도깨비하고 싸우는 일이 돼. 밤새 도깨비하고 싸우고 나서 아침에 보니 빗자루더라 이겁니다. 어? 밤새 도깨비 싸워도 싸워도 넘어뜨릴 수 없어. 근데 나중에 아침에 일어나서 보니 몽당 빗자루가 였다 이거예요.
그래서 소위 번뇌하고 싸우는 일은 도깨비하고 싸우는 일에서 무익할 뿐더러 세월을 허송하는 일이 됩니다. 번뇌는 그럼 어떻게 한다고요? 냅두면 됩니다. 놔두면 돼요. 번뇌는. 그래서 우리도 공부할 때 제일 잡념이 오는데 교수님 어떡합니까? 이러면 잡념은 자기 알아서 일어났다가 사라질 거니 놔두면 됩니다. 싸우면요, 얼싸좋다고 기운이 세집니다. 도깨비처럼. 이게 번뇌의 특징이거든요. 그래서 번뇌가 본래 공적함을 알면 번뇌가 일어날 수도 있고 안 일어날 수도 있죠. 업식이 있으니까. 그렇지만 놔두면 됩니다. 우리는 어디 자리에 굳건하게 있나요? 청정한 자성에 우리 두 발을 딛고 등을 기대고 있는 겁니다. 이게 이걸 믿고 이해하는 일이 어, 이쪽에서 얘기하는 아, 그러니까 규봉 스님과 지눌 스님이 얘기하는 해오가 되겠습니다. 먼저 믿고 이해해야 돼. 공부는 네 단계예요. 믿기, 이해하기, 실천하기, 깨닫기. 이게 신해행증이라고요. 근데 신과 해의 단계에서 여기 믿고 이해했잖아요. 신과 해의 단계가 곧 해오라는 거예요. 곧 해오라는 거야. 그리하여 믿음과 이해에 의지하여 냄새에 배듯 닦아나가는 것이 좋다. 어, 우리, 그러니까 성철 스님은 이 모든 것을 이제 이먹고 화두 하나 드는 것으로 신해행을 커버하려고 합니다. 근데 이제 사실은 그게 안 되잖아요. 왜냐하면 아까 말씀드렸듯이 어, 이먹고가 안 되는 거예요. 마삼근이 안 되는 거야. 그럼 마삼근이 되려고 믿음과 이해가 일어나려면 두 가지를 해야 됩니다. 하나는 삼천배와 능엄주를 하시는 거고, 아비라 기도를 하는 거고. 그래서 수시로 하는 것이 좋다. 그래야 신심도, 신심도 어떤 사람은 말뚝 신심이라서 한 번 일어나면 사라지지 않지만 처음에는 용감하게 시작했다가 작심삼일로 스르르 되면 작심삼일의 원리는 제일 중요합니다. 삼 일째 또 하시면 됩니다. 그렇잖아요. 그죠? 그래서 지속적으로 일과처럼 삼천배, 아비라, 능엄주를 한다면 신심에서 퇴보할 일은 없는 거거든요. 퇴보하지 않으면 저절로 화두가 들리게 돼 있다고요. 그래서 신해행을 만족합니다. 다만 이해에는 이런 책을 읽어야지요. 그러니까 우리가 성철 스님이 남겨놓은 백일 법문 같은 것이 저는 최고의 법문이라고 생각하는데 쉽고 그리고 요령 있고 그리고 또 핵심이 있고 하니까 이제 백일 법문 같은 걸 수시로 욕심내서 읽지 말고 한 바닥 읽고 내려놓고 한 페이지 읽고 내려놓기를 반복하면 됩니다. 이걸 오늘 내 다 읽고 훌륭한 사람이 돼야지, 그렇게 하지 마시고 내 능력으로는 한 줄만 읽으면 딱이다. 한 줄만 읽으십시오. 그래놓고 매일 읽는 게 좋습니다. 그렇게 해서 이해를 높여요. 삼천배와 능엄주로 믿음을 높이고, 그리고 백일법문과 어, 이런저런 법문들을 읽으면서 이해를 높이고, 그러면 저절로 화두가 들리게 돼 있다. 이런 얘기가 이제 성철스님 법이 되겠습니다. 정혜결사문에 대한 얘기를 이렇게 했고요.
예, 오늘은 요 아직 다 마치 좀 일찍 마치십니다. 문제가 생깁니다.
아, 문제가 생기셨구나. 자, 뭐 그래 문제 생기셨으면 이제 어, 간단하게 말씀. 어, 그러니까 이 그래도 뭐가 결론을 하나 <laughs> 이제 내긴 내야 됩니다. 어, 우리가 이제 앞으로 한 삼 주에 걸쳐서 이게 굉장히 핵심 장이거든요. 그래서 이제 핵심 장이라는 것은 돈오 돈수가 어, 어떤 공염불이나 우리 일반인들은 돈오 돈수 못해. 보조 스님도 그랬거든요. 일반인들은 도, 육조 스님이나 돈오 돈수 하는 거지 우리 일반인들은 돈오 돈수 못해 라고 하는 이 돈오 돈수가 사실은 구조적으로 간화선에 있어서 그냥 저절로 되게 돼 있다. 간화선이 돈오돈수를 하도록 제일 잘 고안된 어, 수행법이기도 하다. 그런 얘기를 이제 성철 스님은 여기서 이제 쭉 펴고 계신 거고요. 보조 스님의 이 비판이 결코 그냥 수행의 시작에 있는 것이 깨달음이냐, 수행의 끝에 있는 것이 깨달음이냐 하는 어, 그 단순한 언어 정의 문제는 아니라는 점, 이걸 오늘 이제 강의를 해드렸습니다. 어, 다음번에 그러면 어, 더 이야기를 하도록 하고, 그러면은 오늘 강의는 여기서 어, 어, 준비 안 된 강의 마치는 걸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